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한 분 낙찰이 진행됐다가 포기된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마 한 이, 삼 개월 전에인가 <clears throat> 제가 이 물건을 제 블로그에 소개했을 겁니다. 이 낙찰가를 어떡하시라고 하면서 한 물건이었습니다. 이공일팔 공삼이칠팔삼 다시 육육공 전라북도 정읍시 산내면 능교리 이백육십사 다시 십칠 번지. 어, 세부 용도는 대지고요. 어, 용도는 대지고 토지가 육십팔 제곱미터입니다. 에, 그러니까 뭐 한 스무 평, 이십 점 공칠 평이고요. 감정가가 백팔십칠만 원에 나왔습니다. 근데 이 물건이 저번에, 에, 최고 삼천오십만 원에 들어갔습니다. 위치상 한번 볼까요? 그러니까 이 항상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내만 너무 좋아서 될 것도 아니거든요. 어, 길을 물고 있고요. 어, 뒤에 또 한 필지가 또 나오고 있네요. 아마 기도원 쪽에 부지인데, 전형적으로 어떻게 보면 기에 길이 있지만 배산 임수 쪽이라고 보고 되겠습니다. 향은, 어, 동향이고 동남향 가까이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. 일부 지금 건물이 좀 있는 걸로 보이죠. 어, 그래서 음, 이 물건이 건축 건물이 있는 걸로 보여서 지금 위치가 다시 한번 볼까요? 어, 네이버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건물이 있으면 좀 재미나게 있을 수도 있고요. 어, 봅시다. 건축이 좀 걸쳐 있는 걸로 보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편을 압박을 한다 하더라도 적당한 금액으로 압박을 하셔야 되는데, 어, 이 땅 토지형 계획도 먼저 한번 볼까요? 우리가 이 땅을 갖고 압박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지목은 대지로 나와 있고요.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어, 보전관리지역이다 보니까 에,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예요. 실제 보면은 뭐 사, 네 평 정도, 물론 컨테이너 갖다 놓고 쓰고 풍광 좋으니까 서식했다 가면 별 문제가 없는데, 그렇지 않으면 압박 가기도 좀 그렇고요. 그래서 제 생각으로 뭐 여기 한 이백만 원 정도 해서 한 삼, 사백만 원 정도를 사시라고 하면은 한 평당 십만 원 정도 해서, 어? 저는 어떠니까 한 이십만 원까지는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, 한 분이 저번에 이 물건 한번 볼까요? 낙찰가를.
온비 들어가서 입찰 이력을 눌리시면은 낙찰가가 나오거든요. 요 낙찰 뜨죠. 삼천십이만 칠천 원, 천육백십일 퍼센트였죠. 한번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? 잘못 썼는 건지 너무 좋아 보이는 건지. 총 아홉 분 들어왔는데 일 등 쓰신 분이 삼천십이만 칠천 원, 뭐 삼백만 원 쓰시라고 하셨는지, 이 등 한 분이 오백십만 원, 이것도 좀 많이 썼죠. 이 정도 받으려고 생각하고 받으시면 되는데, 삼 등이 사백십일만 천 원, 백 원, 사백십만 원, 이백만 원대는 사실 조금 보고, 사실 요 정도 금액에서 이백만 원대 저는 받아서 한 사백 정도나 협상을 하면은 충분히 될 텐데, 음, 요번에는 아마 거기서 방어 차원에서도 물건이 나오겠네요. 그래도 한 이백만 원 전후에서 한번 써보시고 한 사백 정도의 협상이 움직이시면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 그 생각합니다. 너무 좋다고 해서 너무 높게 써도 그렇고요. 어, 폐차를 지나다 보니까 아, 조금 주저하는데 기존 물건이죠. 요 앞에 지금 건물이 앞, 요 건물하고 지금 걸쳐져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에, 풍광은 괜찮으니까 뭐 조금 서시대 설까지는 좀 힘들고요. 적당한 협상에서 딜을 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내놓은 땅이니까 한 이백 정도 받으셔갖고 한 뭐 한 사백 정도 생각을 하고 움직이면은 별 문제가 없지 않을까. 저번같이 너무 좋아서 사백, 오백 받으면 팔 금액을 낙찰 받으시면 힘드시겠죠. 그래서 한 이백만 원 전후에서 한번 입찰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뭐 급히 지금 제가 준비를 하다 보니까 작은 물건 몇 개 지금 소개하는데, 일단 낙찰을 받지 않고 협상을 필요하신 분, 가까이 계신 분은 협상력을 키운다는 생각하에 한번 받고 움직여 보시는 게 안 낫겠나. 종교 물건이라서 쉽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도 이 정도 금액이면 큰 손해가 아닐 것 같으니까 한번 부딪혀 보시죠. 자, 감사합니다.